오늘은요 영상 컨셉을 준비하지 않은 관계로 토목코리아에 있는 것만 네 가지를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대부분의 사실은 토목코리아에만 있지요. 그런 게 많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특수하게 저희 회사만 있는, 토목코리아에만 있는 어떤 자재 네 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가 회원님, 세면대입니다. 야외 세면대인데요. 이건 아직 출시는 안 했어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전시장을 하면서 밖에 세면대가 있는데 밖에 세면대를 돌로 해 놓으려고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이게 금액으로 따지면 저희가 판매한다고 하면 38만원 정도에 팔 것 같아요. 아직 아이템은 시작을 안 했습니다. 좋아하실지 아직 몰라서 저희가 전시장 옮기고 세면대 놓고 물도 회원님들 오시면 씻을 수 있게 만들 건데 그때 이쁘시면 아마 주문하셔도 괜찮아요. 부조는요, 받침대입니다. 이건 받침대 요렇게 팠습니다. 나무 모양으로. 이거는 승용차에 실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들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한 손으로도 듭니다. 제가 해나가는 가장 큰 거 아시지요? 승용차에 넣을 수 있는 사이즈를 만들어가는 게 저의 최종 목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런 거 하나 들고 가서도 지게차 부르려고 하면 이걸 구입을 못 합니다. 지게차가 전원주택이나 타운하우스는 외지기 때문에 지게차 부르려면 8만원 그래요. 그죠? 어디는 15만원도 넘습니다. 그래서 승용차 없이 사람 힘으로 내릴 수 있는 사이즈를 만드는 게 제가 가장 연구하는 파트 1순위예요. 이쁜 거보다 사실은 그게 더 1순위입니다. 그래서요, 요거는 요 다이고 나무 모양 다이예요. 여기는 나중에 수도 내려갈 곳이라 여기가 이렇게 팝니다. 이렇게. 그래서 수도 내려갈 곳이라 그렇고, 상면대, 이거 제가 얘기할 때 항상 고흥석 계열 예쁜 돌입니다. 요 패턴을 사람들이 돌을 너무 이뻐해서 요건 좀 무겁긴 한데 이거 이렇게 듭니다. 이렇게 하면은 세면대입니다. 이게 야외 세면대예요. 뭐 실내에서 하고 싶은 분들도 있겠지만 밖에 세면대예요. 수도 꼭지를 한번 올려볼게요. 아직은 안 넣어봤는데요. 요게 수도다 그러면 이 수도도 또 대나무 수도가 있습니다, 회원님. 정말 예뻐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고급스러운 퓨전 뭐라고 합니까? 세면대가 됩니다. 예쁩니까? 이렇게? 괜찮나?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뻐?
네.
오, 그러네. 이런 것도 되고, 예를 들어서 이런 세면대 놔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좀 쓰실 수도 있고, 이렇게 신세대와 돌이 만나서 나름 예쁨직한 세면대입니다. 자, 첫 번째. 요게 회원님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저쪽으로 갈게요. 저쪽으로 가고.
두 번째는 회원님 석등을 말씀을 드릴게요. 석등. 이게 저번에 영상에 노출돼서 가격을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구조도 설명드리고 가격도 설명드릴게요. 이 석등도요, 한 번에 만들면 승용차에 못 실어요. 무거워서. 그래서 조립식으로 만들어 가는 겁니다. 밑에부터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어요. 이 석등이라는 게 위에 여기도 보면 요거도 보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구멍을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나중에 전기를 빼서 올립니다. 이 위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요 안에다 등을 놓으면 여기가 등이 비치는 거예요. 지금 순서대로 이게 다 하나씩 분리가 돼서 차에다가 실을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요게 판매 가격이 19만원 잡혀있지, 그지?
네, 맞습니다.
회원님, 요게 다 해서 19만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이거는 대량 가공하니까 그렇지, 한국에서 요거 하나만 만들어 해도 이거 한 30만원 할걸요. 이거 만들어 달라고 하면. 이거 기계로 하는 게 아니고 다 손으로 가공하는 겁니다. 요게 전원주택이나 아니면 이거는 베란다 인테리어나 요런 데 쓰일 때 좀 포인트 줄 수 있는 거, 19만원에 이 정도 포인트 줄 수 있다는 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어요. 우리가 이걸 그냥 꼬맹이 석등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가끔 이게 어떻게 하면은 뭐 우리나라의 고전풍이고 요런 형태를 취하는 건데, 요 석등이 오늘 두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저기 내가 가 있어. 망치도 갖고 가야 되고. 자, 의원님, 세 번째는 이게 오늘 들어온 거예요. 그레이 자갈인데요. 이거 뭐 이렇게 보시면 지금 그레이 자갈이지요. 이게 믹스 그레이 자갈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백자갈이고요. 요 그레이 자갈은 지금은 보면 이렇게 되는데 물을 묻히면은 돌 색깔들이 또 딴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물을 한번 묻혀 드릴게요. 잘 비춰봐, 형구가. 네. 붙인다. 요렇게 이게 물을 붙이면 옷같이 굉장히 광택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건 검은 거 있지요. 이런 건 약간 빨갛죠. 이런 건 브라운이 있지요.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건 이제 화이트니 좀 들어있죠. 그래서 말랐을 때는 그냥 제 색깔이 보이고, 말랐을 때는 그레이 색깔이 보이고, 젖었을 때는 조금 다른 느낌을 주려고 믹스 그레이라는 요 색깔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이건 비 올 때 보면 비 올 때 느낌이 틀리고, 말랐을 때 보면 말랐을 때 보는 느낌이 틀리고, 약간 느낌을 조금 변화를 주려고 요렇게 만든 거예요. 요게 믹스 그레이 자갈이 출시가 된 겁니다.
화이트 자갈은 밖에 시공을 못 하잖아요. 근데 밖에 시공은 제가 그레이 자갈을 자꾸 밖에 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밖에 시공했는데 비 맞아도 그 색깔이고 말라도 그 색깔이면 예뻐서 제가 믹스 그레이라고 비 왔을 때는 좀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색깔, 그거를 만들어 봤어요. 현장이 안 끝나서 시끄럽지요. 이해해 주십시오. <laughs> 그래서 믹스 그레이 자갈, 이것도 저희밖에 없고요. 지금 다시 출시하는 거고요. 이게 꼬맹이 자갈입니다. 그리고 요것까지 하고 넘어갈게요, 형님. 그리고 제가 가장 사랑에 빠져 있는 강자갈입니다. 이것도 저희밖에 없지요. 강자갈은 너무 예쁩니다. 사실 어찌 보면 오래도록 놔두면 이 강자갈이 딱 제 색깔이 나와요, 원래. 강자갈도 사실 저희밖에 지금 못 갖고 들어오는데 제가 강자갈은 갖고 들어오기가 너무 힘듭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전원주택에 꼭 필요한 공간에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또 강자갈을 제가 어떻게 가장 좋아하는 자갈 중에 하나예요. 처음에는요 먼지가 묻어서 색깔 변화가 없어요. 근데 시공해 놓고 시간이 갈수록 강자갈은 제 색깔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말라 있는 상태고요. 잘 보여줘. 얼마나 이쁜가 보십시오. 젖으면 와, 이게 예술이지 않습니까? 강자갈이 이렇게 젖으면. 와, 저는 이 강자갈 볼 때마다 야, 진짜 자연의 아름다움을 이 자갈 하나로 표현을 합니다. 천연자재에 매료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강자갈이에요. 아, 정말 천연자재는요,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도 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또 너무 좋아하는 겁니다. 이게 이제 네 번째였고, 마지막으로 분수 있잖아요. 저희 실내 인테리어 할 때 조그마한 분수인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소품인데 그것까지 설명을 드리고 제가 할게요. 저쪽으로 가서. 오케이. 사실 형님 왜 찍냐면 또 분수가 들어와서 찍는 겁니다. 이게 들어오면은 저희가 오픈해 놓고 직접 보시고 구경을 하셔야지 돼서, 그래서 찍는 길에 한번 찍어드리고, 자, 이거는 많이 필요하시지 않지요. 어떻게 보면 사는 사람도 그렇게 흔하지가 않고요. 요게 오면은요, 요렇게 세트로 요렇게 오고요. 이건 뭐 뜯으면은 더 보시기 힘드니까 만들어진 형태만 보여드릴게요. 요게 세트로 오면 요렇게 오고, 조립되어져 있는 거는요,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조립되어져 있는 거는 조립해 놓으면 이 형태입니다. 이거는 전에 영상이 있어요. 여기서 펌프로, 밑에 있는 펌프로 올리면은요, 여기서 물을 타고 계속 하루 종일 순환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물 다 돌리긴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뒤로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물이 이렇게 이렇게 쫄쫄쫄쫄쫄쫄쫄 이렇게 나와요. 그렇게 해서 요 파란 개비까지 싹 돌아가는, 여기까지 이게 이제 요게 여기로 물이 돌면서 물이 닦네요. 이렇게 나오는 물이 돌아가면서 나오는 분수입니다. 그냥 실내 분수예요. 아마 전 영상에 이거 틀어져 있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보시면 되고, 요것도 판매한다기보다 제가 조금 좋아서 하는 자재들이에요. 세면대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꼬맹이 석등도 마찬가지고, 판매 목적이라기보다 제가 천연자재를 좋아하고 이걸 다 손으로 가공하는 거예요. 이게 기계로 가공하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그라인더 기계에 대해서 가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가공하는 자재들이 조금 있어서 오늘은 원래 다른 영상 말이돼 시리즈 올려야 되는데 제가 영상 준비를 못해서 급하게 요 영상을 올립니다. 내일 말이돼 시리즈 5번째 영상이 나갑니다. 회원님 감사드리고, 이거 하면서 또 그 생각을 또 합니다. 천연자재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들고 깎고 뭐 혼이 들어있고 손길이 들어있는 이런 천연자재를 하면서 제가 요즘같이 보람을 느끼는 적이 없어요. 제가 사실 22년 됐거든요, 이쪽 일을 한 게. 근데 요즘같이 재밌고 요즘같이 행복한 일이 없습니다. 일반 분들이 이런 자재들을 이렇게 좋아해 줄 거라는 상상을 못하고 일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많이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기쁘고 좋습니다. 회원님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사랑합니다.